4차 입주 했나봐. 아니 미친. 아 이럴 때 이럴 때 관광하고 손님 받아야 되는데.
다롱 언니가 그거 뽑았다던데. 지금 갈까? 우리 힐링 테라피로 모실까?
야, 광고해야 돼. 힐링 테라피 오픈합니다.
최대 2인 직원 2명 집중 케어 해드립니다.
2인 대기 중.
근데 경찰서장은 좀 그런데. <laughs>
<laughs> 지금 오셔도 되셔요. <laughs> 좋던데.
응, 그러게.
오신대 오신대. 요거 하고 야 관광단지까지 풀코스로 모시자.
계십니까?
아유, 어서오세요.
엄청 빨리 오셨네요.
예, 경찰서장입니다.
야, 역시 서장님.
예, 뭐 힐링 테라피 받으러 왔는데 그게 뭔지요?
네. 예, 여기가 지금 저희가 나무 해가지고 피톤치드 향이 좀 느껴지십니까? 나무와 이렇게 자연이 어우러진 저희 그 수상한 거 아니고요.
아, 예.
저희 그냥 힐링 만족하고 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저 서장인데
왜 그러시죠? 네.
네네.
혹시 그 조금이라도 수상한 거 하시면 바로 잡혀가시는 거 아시지요?
아유, 절대 아니, 절대 없어요.
저희 완전 그런 거 안 합니다.
절대 다 만족하죠.
<laughs> 아.
건전 아니 건전 테라피.
예, 뭐라고요? <laughs> 야, 이 사람아!
아니 건전 테라피야. 건전 테라피.
아니, 줍대기 하려고 진짜.
아, 이 언니가 말을 조금 이상하게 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요 길 흙바닥 밟으시면서 요 땅의 기운을 느끼시면서 이렇게 걸어오시면 됩니다, 서장님.
예.
네.
자꾸 채팅창에서 건마 건마 거리시는데 그만하세요.
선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건전 마인크래프트입니다.
건전 마인크래프트
안쪽으로 들어가서 2층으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 왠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울산큰고래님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모범 시민 맞아요?
이것만 얘기해 주세요. 식구 걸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제가 원하시는 거 아니시죠?
네네.
예?
들어가실까요, 채터님?
원하시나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예.
예.
클래식 들어가요. 안에 내부에
방금 무슨 소리세요?
<laughs> 아, 기지개입니다.
기지개 맞습니까?
네.
기지개예요?
저쪽 안쪽에서 나는 소리였던 것 같은데요. <laughs> 잠시만요.
안쪽에 아무 저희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진짜 실제로 사는 집이어가지고요.
예. 한 팀만 받습니다. 한 팀만 받습니다. 한 팀만 받아요.
한 팀만
한 팀만
<laughs> 왜 한
딱
받아요.
팀만 받?
받아요. 저희가 여자 둘이서 하는 데여가지고 딱 2명까지만
네.
아,
받거든요.
딱 한 팀, 딱 한 팀만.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딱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2대2. 이쪽으로 살짝 오시겠어요? 저희가 메인 코스
와.
야, 이거 좋네. 이거 좋네.
족욕 시스템까지.
ocean view가 싹 보이는 앞마당 족욕 서비스까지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좋네요. 이거 좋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앉아보시겠습니까? 자,
수증기로 이제 다리에 딱 됐습니다.
눈을 감습니다. 눈을 다시 뜨고 하늘을 바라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흐르는 피를 느끼며
아,
숨을 다시 깊게 들이마시고 발가락을 꼼지락 꼼지락 그동안 경찰서장을 하며 스트레스 쌓여왔던 나날들 한숨으로 다 뿜어줍니다.
다뚜러님 별풍선 5 이어폰
아,
아.
불법 민원 물러가라.
물러가라. 사기꾼들 물러가라.
아.
물러가라.
아.
타락범들 물러가라.
아.
그렇게 경지에 오릅니다.
합니다.
아.
여러분 지금 옆에 가족들 계시면 이어폰 끼시는 걸.
극락.
아, 어느새 울산큰고래 서장님은 너무 만족한 나머지 저희에게 10,000원씩 팁을 줍니다. 아!
아.
레드 선. 네.
아.
만족하셨습니까, 고객님?
야, 이게 힐링이군요.
아, 아유, 만족하셨습니까?
아, 예.
만족되셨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여경장 힐링 테라피 왔어?
아, 예, 뭐 아까 광고 문구 있길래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여기 두 사람 잡아쳐넣어.
예?
아, 확인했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네? 아니 왜요? 아니 왜요?
불법 퇴폐업소 영업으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아니 왜요? 대패 없어라뇨!
아, 확인했습니다.
아니 대패 없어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우리 터치도 안 했는데! 아니 저희가 터치를 했어요! 뭐를 했어요?
네?
아니, 서장님, 이거 보내시면 이거 서장님께서 이거 뭔가 이상한 걸 느끼신 것 같은데.
아니 이상한 상상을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족욕을 하라면서 힐링하라면서 갑자기 숨을 쉬라더니 옆에서 스테레오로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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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죄송한데
아니
어디가 건전합니까?
그,
사람의 다른 사람의 숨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편안한
건전합니까?
예, 그거 진짜 복식호흡.
그런 리듬을 가지라고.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숨을 쉬면은 그 숨소리에 따라서
예?
그치.
리듬이 맞춰지거든요.
어떤 테라피에서 숨소리로 그 테라피를 합니까 도대체?
아, 이런 거. 자, 도대체 우리, 예, 서장님께서 뭘 느끼신 건지.
저희가 터치도 일절 안 했거든요. 이게 뭔데 퇴폐였습니까? 이게 뭔데 퇴폐였습니까?
네, 뭘 느꼈습니다.
정말.